어, 여러분은 삶에 어떠한 만족이 있으십니까? 어떨 때 여러분 힘이 나십니까? 어떨 때 마음에 족함이 있으십니까? 질문이 좀 어려우시면 좀 바꿔가지고 질문을 드리면 어느 때 힘이 안 나십니까? 예, 뭐 여러 가지 때가 있을 수 있지만 뭐 일이 잘 안 될 때, 예, 또 잘 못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허기가 져서 그럴 때 힘이 안 나겠죠. 우리도 몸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육신을 가졌으니까 우리가 먹어야 삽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먹으시고 마시시고 쉬시고 하시면서 그렇게 사셨는데요. 우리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양식이 필요합니다. 먹고 마실 때 살아갈 힘과 배부름과 만족을, 기쁨을 줄 수 있는 양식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먹지도 않았는데 배가 부를 때가 있습니다. 예. 일이 잘 될 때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고, 내가 진짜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 가방이 있었는데, 차가 있었는데 결국 사가지고 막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르다 하고, 자식이나 손자가 막 좋은 대학 가고 취업이 잘 되고 결혼을 잘하고 너무 자랑스러울 때 보고만 있어도 내가 배가 부르다, 그렇게 얘기하죠. 만족이 된다는 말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힘이 난다는 말이죠. 먹지 않아도 내가 기운이 나고 기분이 좋고 힘이 나는 그러한 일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침 오늘 요 본문에 그런 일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로 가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배도 고프시고 목도 마르시고 지치셔가지고 제자들은 사마리아의 이 수가라는 마을입니다. 수가라는 마을 안으로 먹을 것을 구하러 제자들은 보내시고, 본인은 피곤하셔서 거기에 야곱이 판 우물이 있었는데 그 수가의 우물가에 앉으셨다. 홀로 앉아 계셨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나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십니다. 뭐라고 말을 거십니까? 예, 물 좀 주소, 이렇게 얘기하죠. 말을 걸죠. 예. 근데 그 물 좀 주소 하는 이 말씀이 사실은 이 여인에게 정말로 물을 구하는, 무엇을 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물을 달라고 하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때, 이 여인 때문에 이곳에 오신 것이거든요. 이 여인에게 무언가를 주시기 위해서 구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주십니까? 그에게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요, 여러 남편에게, 여러 남자에게 버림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남편이 대여섯 명 있었다 이러면 사회에서 좋지 않게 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은 많은 사람들에게, 동네 사람들에게 가는 곳곳마다 저 여인은 문제가 있는 여자다, 음란한 여자다, 이렇게 조롱을 받는 거죠. 그 동네의 수치거리인 것이죠. 그래서 보통 우물에 물을 뜨러 가면 여인들이 뜨러 가는데 같이 갑니다. 모여서 같이 함께 가는데 다른 여인들과 물을 같이 뜨러 오지 못하고 친구가 없으니까 무더운 대낮에 홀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우물에 물을 뜨러 혼자서 이 여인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 이 불쌍한 죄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예수님 자신을 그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 여인에게 물 좀 달라라고 말을 거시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난주에 말씀드리셨겠지만 대화 후에 그 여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달려가는 겁니다. 어디로요? 자신이 그동안 피했던 사람들, 자신에게 음멸하고 손가락질 하던 사람들에게 이제는 달려갑니다. 그리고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아니냐, 와서 보라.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러 갑니다. 참으로 이 여인의 인생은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뒤바뀐 것이죠. 마셔도 마셔도 인생의 갈증을 해소하지 못하고, 씻어도 씻어도 삶의 수치와 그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솟아나는 생명샘이 되어주셔서 영원한 그 갈급함을 채우시고 지어지지 않는 죄와 수치를 예수님께서는 씻어주신 것입니다. 근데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타납니다. 음식을 어렵게 구해가지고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 음식을 대접합니다. 예수님, 구해왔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피곤하시고 목도 마르시고 배도 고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도 이 지금 먹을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사마리아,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가지고 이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사마리아인들에게 겨우겨우 분명히 어렵게 구해왔을 그 귀한 음식을 예수님께서는 마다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는 이미 양식이 있다.
다른 말로 나는 이미 밥을 먹었다. 나는 이미 배가 부르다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놀랍니다. 아니, 아무도 예수님께 음식을 줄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음식이 났지? 어리둥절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행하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나는 배가 부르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나는 만족한다. 나는 힘이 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나는 살맛이 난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배가 든든하게 맛있는 것을 많이 먹고, 아, 배가 터지겠다 뭐 이러면서 빵빵해진 배를 막 몇 번 두드리면서 뭐 그렇게 해야 우리는 잘 먹었다 만족합니다. 배가 불러도 맛없는 거 <laughs> 많이 먹으면 우리는 영 불만스럽습니다. 밥과 국을 꼭 먹어야 내가 밥을 먹은 것 같다 해가지고 다른 것을 많이 먹고도 밥과 국을 꼭 먹어야 내가 밥을 먹었, 먹었다 이렇게 만족하는 분도 있고, 밥 먹을 때 꼭 고기 반찬이 있어야 된다, 고기를 안 먹으면 내가 힘이 안 난다, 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만큼 먹어야 우리는 만족을 하죠. 비단 음식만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되어야 우리는 만족을 하지요. 내 계획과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영 불만스럽고 불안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달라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내 기도 제목대로 안 되는 것 같으면 영 살맛이 안 납니다. 기도할 맛이 안 납니다. 힘이 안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뜻대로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내 입맛에 맞아야 만족을 하죠. 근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만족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이 한 여인이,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통해 그의 삶이 회복되는 것을 볼 때, 구원받는 것을 볼 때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기뻐하셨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밥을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셨습니다. 한 영혼이 죽음에서, 수치에서, 죄악에서 이제는 생명으로, 회복으로, 새로운 삶으로 옮겨지는 그 하나님의 일을 예수님께서 이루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셨고 만족하셨고 배불러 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육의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이루는 것, 즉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진짜 사람에게 필요한 떡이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데 기쁨을 누리시고 힘을 누리고 만족하시면서 이 땅에서 사역하셨습니다. 그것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으셔서 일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어디까지 나아가십니까? 십자가까지 나아가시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크신 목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것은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원수들을 위해 죽게 하는 것, 그리고 다시 부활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죄에 대하여 같이 십자가에서는 죽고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궁극적인 사명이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생수와 참된 떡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는 것을 예수님의 양식으로 삼으시고 그로부터 힘과 만족과 기쁨을 얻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힘으로 우리의 참된 양식, 참된 음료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양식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우리가 먹을 때에, 다른 말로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을 때에 그분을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영향으로, 우리의 에너지로 삼을 때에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힘이 근원이 되고 삶의 근원이 되고 예수님 때문에 살맛이 나고 예수님 때문에 밥을 안 먹어도 때로는 배가 부르고 예수님 때문에 삶의 만족을 누리는 자가 예수님을 양식으로 삼은 자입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삶을 살아갈 힘으로 삼은 그 사람, 예수님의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시는 자는 예수님과 하나 된 자이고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은 사람입니다. 전도서에는 얘기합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 버는 돈을 만족하지 못한다. 돈과 물질은 사람을 영원토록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는 말합니다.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다. 시편에서는 얘기하죠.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내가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가무로 메마른 영혼의 목마름과 배고픔에 영원한 만족을 주시는 분은 우리의 양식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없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자들은 어떻게 삽니까? 다른 것으로 자기 배를 채우고 다른 것으로 양식을 삼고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우리를 먹이십니다. 그 차려진 상에 우리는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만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목마름과 영원한 배고픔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를 향해 있는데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는데 다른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양식이신데 우리는 다른 양식을 찾고 다른 것에 만족을 얻고 다른 것에 우리의 살아갈 힘을 얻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먹이셨습니까? 하늘 양식으로 그들이 듣지도 보지도 못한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는데 광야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만나를 거부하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얻어먹었던 그 애굽인들의 음식과 고기를 그리워하면서 만나를 가증스럽게 여깁니다. 딱 그 꼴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의 양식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만족으로 주셨는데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즐거워하면서 그리워하면서 그리스도로 온전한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이것에 에너지가 있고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는데 그곳에서 찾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식이 밥을 안 먹고 맨날 인스턴트만 먹고 군것질만 하고 그러면 부모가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진수성찬을 안 먹고 독약을 먹겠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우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베들레헴은 빵집이란 뜻이고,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밥집, 이름 자체가 식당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밥집에서 우리의 밥, 우리의 양식으로, 이 세상의 생명의 양식으로, 하늘의 양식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분의 살과 피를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다 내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죄의 사함과 영생의 양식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분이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입니다. 그분을 먹는 자는 죽어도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양식으로 삼고 오늘도 그분을 먹고 먹고 또 먹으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양식으로 삼을 때 우리가 느끼는 그 맛, 그 기쁨, 그 즐거움, 감사, 만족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분으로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우리가 배가 불러야 합니다. 우리의 양식인 예수님, 생명의 양식인 그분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일상적으로 예수님과 연합하면서 그분을 계속 먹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양식으로 먹는 것인데요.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던 성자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방법은 먼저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주의 말씀, 기억하시는 것처럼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그 말씀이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감정에, 나의 의지에 불이 붙도록 하는 것이 말씀 묵상입니다. 많은 나무를 비비고 비비면 결국 불이 붙는 것처럼 말씀이 내 메마른 삶에 깊이 들어와서 내 삶에 말씀에 불이 붙는 것처럼 말씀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먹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성전으로 삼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예수님의 출생부터 모든 예수님의 사역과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금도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구역의 구원의 사역들을 이 땅에 이루시고 적용하는 분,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마음으로, 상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마음으로, 삭개오와 같은 마음으로, 죄인의 마음으로, 깨어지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말씀처럼 성령님 오셔서 그를 위로하시고 성령의 힘과 능력을 주시고 주님께 붙들리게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진 사람, 예수님의 양식으로 배가 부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살까요? 예수님처럼 삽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 구하며 삽니다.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그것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구하며 살아갑니다. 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복이 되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이 피해왔던 사람들에게 달려가 여기 그리스도가 왔다, 이가 그 우리가 기다리는 그가 아니냐 선포했던 사마리아 여인과 같이 남을 이제는 사랑할 수 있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에서 그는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른 말로 예수 제자로, 예수님의 사명자로 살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천국 가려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배가 부르고 힘이 나고 기분이 좋고 살맛이 나니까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살아가는 힘이고 만족이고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신 것처럼 예수님을 양식으로 삼아 예수님으로 충만한 자들은 예수님처럼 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양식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영혼을 만족케 합니까? 여러분의 배는 순간 불러도 곧 다시 허기지는 썩을 양식에 길들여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영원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양식이자 참된 만족이 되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과 배고픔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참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먹고 마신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여러분의 양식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만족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능력이 되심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생명의 양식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